안녕하세요. 마한로타리 우리 가족 여러분. 2021년도는 너무 힘들죠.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정문섭 회장님 이하 임원들이 우리 회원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사는 모습도 보고 서로 홍보하는 그런 마당을 마련하자고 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갈 겁니다. 제일 처음 우리 피아노 조율의 거의 박사님급인 정재성 우리 회원님 가게를 찾아가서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마한로타리클럽 21기 정재성입니다. 로타리클럽의 핵심은 참여인 것 같습니다. 많은 봉사활동과 또 나눔 행사, 그 다음에 체육 행사에 이르기까지 선배님, 후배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제 사업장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저는 피아노 복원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조율을 한 지는 29년 됐고요. 가장 잘하는 거 피아노 조율이 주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피아노가 필요한 행사장에 피아노를 대여해 드리기도 하고요. 이사할 때 피아노를 이동해 주는 그런 피아노 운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제일 잘하는 것은 피아노 rebuilt입니다. 그 오래된 피아노를 가지고 새 피아노 소리처럼 소리가 맑고 또 경쾌하고 또 웅장하게 피아노 소리를 만들어 드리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피아노 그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피아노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지식이 없이는 그런 작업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최고의 기술을 가진 자가 최상의 소리를 만든다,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Rebuilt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가 필요한데, 이렇게 국내에서 하는 세미나와 또 일본 뮤직코리아, 야마하 뮤직코리아에서 하는 세미나, 또 독일 자일러 피아노에서 하는 세미나, 또 스타인웨이, 가장 좋은 악기죠. 스타인웨이에서 한 세미나, 또 스타인웨이 그 독일 함부르크에 있는 직접 가서 공부한 내용들을 수료했다는 이수증입니다. 현재 고창 문화의 전당 전속조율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한 10년 정도 됐거든요. 그런데 연주자들, 거기에 연주하는 연주자들한테 제가 조율해서 그 연주와 활동을 하는데 크레임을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익산에서는 뭐 대형 이름만 대면 누구나 다 아는 뭐 신광교회, 청복교회, 중앙교회 이런 많은 교회들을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익산 예술회관 전속조율사가 되는 것이 바람입니다. 현재 지금 전주에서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익산에 더 많이 공부한 실력 있는 조율사가 있다고 여러분께서 적극적인 홍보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마한 로타리클럽 회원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넘치기를 소망하면서 사업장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